안녕하세요, 정태현입니다. 최근 뜨거운 감자로 불리고 있는 파이코인, 시작한 지 하루도 안 돼서 1700% 급등을 했고 우리나라에서만 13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시장에는 수많은 코인이 등장했고 지금도 많은 코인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비트코인 같은 코인은 새롭게 채굴하기엔 너무 늦어버렸고 우리는 초기 진입이 중요한 신흥 코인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서 말한 파이코인처럼요. 그리고 전 그 가능성을 밈코인으로 봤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지금 파이코인이 밈코인이랑 다를 게 뭘까요? 도지코인과 시바이누가 누렸던 인기랑 지금 인기를 누리고 있는 파이코인이랑 다른 게 있나요? 밈코인의 속성이 뭐냐? 도지코인의 아버지 일론 머스크가 말한 게 밈코인은 인기를 얻었을 때 폭등한다고 했습니다. 입소문의 폭등은 밈코인의 가격을 급등시킵니다. 다시 말해 투자자들이 얼마나 열정적으로 이 코인을 지지하고 그 커뮤니티가 얼마나 활발하게 움직이는지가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비트코인처럼요. 그리고 밈코인도요. 투자를 안 하는 사람들도 아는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있지 않습니까? 얘네들도 비트코인 고점 찍고 나서 그 후에 급등이 시작됐는데 이것만 봐도 비트코인이 시장으로 끌고 온 자금들이 밈코인으로 흘러갔다는 거 예측되잖아요. 이 말은 즉 이번 4차 반감기 이후에 예전 도지, 시바, 페페처럼 밈코인으로 자금이 쏠린다는 거를 알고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떻게요? 우리들처럼 정보 하나 두 개 긁어 모아서요. 커피 한 잔 가격이나 택시 한 번 탈 돈 같은 소액 있잖아요. 눈치보다 저렴하게 들어와가지고 200배, 300배 이렇게 수익 내는 겁니다. 그렇다고 지금 당장 1000만 원 있다 치고 싹 다 집어넣는 멍청한 짓 하지 말고 분할해서 넣는 겁니다. 작은 투자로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가장 적합한 게 밈코인입니다. 그게 또 매력이고요. 우리는 미래를 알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의 금액으로 안전한 거 좀 멀리 마라톤 하듯이 몇 년 장기로 보고 넣는 거고, 소액으로 뉴스랑 사람들 말하는 거 좀 찾아보면서 슬쩍 넣어요. 그럼 그게 200배, 300배 가는 겁니다. 저도 그렇게 했고 하고 있고요. 밈코인으로 벌었다고 하면 그냥 눈치 빠르고 운이 좋았다 생각하실 텐데 반은 맞긴 합니다. 하도 비트코인 주변에서 얘기하길래 단타로 살짝 시작했던 게 지금은 일 접고 놀고 먹으면서 코인하는 게 밈코인입니다. 제가 직접 해보니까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도 있는 거예요. 대단한 것도 아니고 시청하시는 분들과 다를 거 하나 없이 그냥 남들 다 하는 코인 쉴 때 뉴스 찾아보고 영상 보고 정보 긁어 모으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똑같은 시작이어도 제가 여기까지 시드 늘릴 수 있었던 거는 딱 한 가지 차이점, 누구나 아는 정보, 모두가 아는 그런 흔한 정보에도 직접 해보고 좀 더 빨리 찾아보고 밈코인에 확신 갖고 투자를 했다는 거예요. 현재 시장 상황 보면 변동성 크게 와도 절대 이상하지 않습니다. 지금 전 세계에 사람들이 몰려있는 불장이고 현재는 시장 과열 상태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대규모 수익 실현 분명히 나올 거고 조정 분명히 나옵니다. 무작정 우리 비트코인 이러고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피눈물 흘려요. 비트코인이 개당 1000만 원이었다는 거 빼면 상황이 지금과 똑같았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액으로 조금씩 간만 보다가 지금 여러분이 제 영상으로 정보 얻는 것처럼 밈코인이 폭등할 거라는 정보 찾아보고 두 번 세 번 확인하고 확신 들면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일반인입니다. 가끔 뉴스나 인터넷에 나오는 완벽한 저점에서 사서 완벽한 고점에서 판 사람들도 아니고 시바이누 1800% 먹었다는 사람들도 있는데 제가 어디 명함 내밀겠습니까? 저도 작은 시드로 시작했던 사람이고 여러분도 이거 똑같이 가능한 이야기란 뜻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건 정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타이밍, 밈코인의 진짜 폭등 시기 제가 언제라고 그랬나요? 반감기 그리고 비트 고점 이후라고 했습니다. 조만간입니다. 진짜 시작이 중요한 겁니다. 제가 겪어봤으니까 정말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드리는 겁니다. 솔직히 직장생활하고 육아하고 먹고 살기 힘든 거 맞지 않습니까? 제 영상들 보시고 정보 얻어가셔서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가는 하나도 바라지 않고요. 이렇게 제가 매일 빠르게 입수하는 정보들 자기 거로 만드셔서 언젠간 성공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영상 제작하고 하는 거니 구독이랑 좋아요는 좀 눌러주시고, 그러면 반감기 대비해서 시드 늘려놓으려면 뭘 해야 되는지 바로 알려드릴 건데요. 제일 중요한 거, 시장이 불장이어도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투자 시장과 다르게 경제지표 필요 없고 커뮤니티, 즉 일론 머스크랑 관련된 코인들, 이 밈코인들은 다른 것들과는 비교가 안 되는 상승 보여주는 거 다들 아시죠? 예를 들어서 머스크 트위터 이름 케키우스로 바꾸니까 24,000%, 57,000% 상승이 나오잖아요. 여기에 불장이다? 그럼 이 시너지로 최소 몇만 프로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저도 일론 머스크와 관심 두는 종목 위주로만 보고 있고, 도지랑 시바는 원래 유명하기도 하고 이미 많이 뜬 코인이니까 다른 사례들 말씀드리자면, 과거에 그록이라는 코인도 일론 머스크를 통해서 급등했던 코인인데 아무것도 몰라도 그냥 머스크랑 관련됐다는 거 하나만 미리 알았다면 9일 만에 290배, 29,000% 수익 난 겁니다. 미친 거죠 진짜. 또 머스크가 트위터 프로필을 해리볼즈로 바꾸니까 그 이유 하나로 이름이 해리볼즈 밈코인이 그날 바로 3000% 급등을 했습니다. 케키우스, 해리볼즈에 투자한 사람들이 똑똑했던 거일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아닙니다. 일론 머스크 이름만 듣고 빠르게 결정하고 투자한 거고 그것만으로도 돈 먹은 거예요. 보세요. 미국 기업들 실적 시즌에 호재 떠도 몇 배 안 나오는데 얘네는 그냥 이름만 가지고도 폭등을 한 거잖아요. 폭등기에 다 지나간 거 아닙니다. 아직도 그럴 만한 코인 없는 게 아니에요. 제 채널 구독자분들에게 감사의 의미로 제가 보고 있는 딱 두 가지 코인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비트코인 페페입니다. 비트코인의 안정성과 신뢰성의 기반이고 솔라나급 속도를 제공합니다. 전체 공급량 중 15%는 staking 보상이고 10%는 마케팅 배분이라 지속 가능성과 rug pull 방지하면서 보안을 확보해놨고요. 대형으로 투자하는 사람들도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알만한 사람들은 올해 상승 프로젝트로 주목하고 있어요. 기억하세요. 사람들이 몰리는 곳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건 정보 찾는다고 진짜 고생해서 가까운 사람들한테만 공유하는데 영상에다가 풀면 훔쳐다가 돈 받고 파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일론 머스크와 밀접한 연관도 있고 시기적으로 불장 시너지까지 받아서 진짜 수만 퍼센트 이상 예상할 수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이미 트위터와 텔레그램을 통해서 커뮤니티가 활성화되어 있고 국내에는 아직 덜 알려져 있어서 기회라는 거예요. 곧 몰립니다. 단기 수익 극대화하시려면 일론 머스크를 계속 보실 필요도 있고 이 코인 내용과 재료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견해나 목표가 다 대가 없이 알려드릴 건데 저도 확신하니까 지금 단타 치면서 나온 수익들 절반 정도는 여기에 계속 붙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소액 되는 만큼만 넣으시고 선택은 자기 몫이니까 안 넣으셔도 되시고, 다만 아까 말했던 종목 훔쳐다가 돈 받고 파는 놈들 때문에 구독자님 맞는지 확인만 한번 하고 확인만 되면 대가 없이 바로 전부 알려드릴 겁니다. 두 번째, 일론 머스크 관련된 코인 뭔지 공유하실 분만 지금 010-7735-3011 여기로 2번이라고 문자 한 번만 보내놓으세요. 강요 아니고 유료 멤버십 권유도 아닙니다. 헛소리 하시면 신고하시면 되시고요. 그냥 보고 괜찮다 싶으시면 본인 선택으로 하시는 겁니다. 제가 기껏 만든 알짜배기 정보를 대가 없이 드리는 이유는 따로 연락을 주신 정도의 열의라면 이 정보로 인해서 더 큰 성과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확신이 드니까요. 그리고 저에게 고마움을 느끼신다면 너무 뿌듯할 것 같고요. 그냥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고 지나쳤던 분들 이젠 아닙니다. 지금 밈코인은 더 이상 농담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 좋은 정보 또 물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